특정범죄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제1조 목적. 이 법은 형법, 관세법, 조세범처벌법, 산림자원의 조성 및 관리에 관한 법률 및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에 규정된 특정범죄에 대한 가중처벌 등을 규정함으로써 건전한 사회 질서의 유지와 국민경제의 발전에 기여함을 목적으로 한다. 개정 1990년 1월 13일, 2000년 1월 12일, 2005년 8월 4일 제2조 뇌물죄의 가중처벌 1형법 제129조, 제130조 또는 제132조에 규정된 죄를 범한 자는 그 수수, 요구 또는 약속한 뇌물의 가액, 이하 본조에서 수뢰액이라 한다. 에 따라 다음과 같이 가중처벌한다. 개정 1980년 12월 18일, 1990년 12월 31일 1. 수뢰액이 5천만 원 이상인 때에는 무기 또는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2. 수뢰액이 1천만 원 이상 5천만 원 미만인 때에는 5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 이삭제 1990년 12월 31일 제3조 알선수재, 공무원의 직무에 속한 사항의 알선에 관하여 금품이나 이익을 수수, 요구 또는 약속한 자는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개정 1990년 12월 31일 제4조 뇌물죄 적용 대상의 확대 1 다음 각 1에 해당하는 기관 또는 단체, 이하 기업체라 한다. 로서 대통령령이 정하는 기업체, 이하 정부관리기업체라 한다. 의 간부직원은 형법 제129조 내지 제132조의 적용에 있어 이를 공무원으로 본다. 1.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가 직접 또는 간접으로 자본금의 2분의 1 이상을 출자하였거나 출연금, 보조금 등 그 재정지원의 규모가 그 기업체의 기본재산의 2분의 1 이상인 기업체 2. 국민경제 및 산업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고 업무의 공공성이 현저하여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가 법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지도, 감독하거나 주주권의 행사 등을 통하여 중요 사업의 결정 및 임원의 임명 등 운영 전반에 관하여 실질적인 지배력을 행사하고 있는 기업체 2제 1항의 간부직원의 범위는 기업체의 설립 목적, 자산, 직원의 규모 및 해당 직원의 구체적인 업무 등을 고려하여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제4조의 2. 체포, 감금 등의 가중처벌 1형법 제124조, 제125조에 규정된 죄를 범하여 사람을 치상한 때에는 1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 2형법 제124조, 제125조에 규정된 죄를 범하여 사람을 치사한 때에는 무기 또는 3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제4조의 3. 공무상 비밀누설의 가중처벌 국회법 제54조의 2제 2항의 규정에 위반한 자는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제5조 국고 등 손실, 회계관계직원 등의 책임에 관한 법률 제2조 제1호, 제2호 또는 제4호, 제1호 또는 제2호에 규정된 자의 보조자로서 그 회계사무의 일부를 처리하는 자에 한한다. 에 규정된 자가 국고 또는 지방자치단체에 손실을 미칠 것을 인식하고 그 직무에 관하여 형법 제355조의 죄를 범한 때에는 다음의 구분에 따라 가중처벌한다. 개정 1980년 12월 18일, 1990년 12월 31일, 1995년 8월 4일 1. 국고 또는 지방자치단체의 손실이 5억 원 이상인 때에는 무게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2. 국고 또는 지방자치단체의 손실이 5천만 원 이상 5억 원 미만인 때에는 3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 제5조의 2. 약취, 유인죄의 가중처벌. 1형법 제287조의 죄를 범한 자는 그 약취 또는 유인한 목적에 따라 다음과 같이 가중처벌한다. 1. 약취 또는 유인한 미성년자의 부모 기타 그 미성년자의 안전을 염려하는 자의 우려를 이용하여 재물이나 재산상의 이익을 취득할 목적인 때에는 무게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2. 약취 또는 유인한 미성년자를 살해할 목적인 때에는 사형, 무게 또는 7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이형법 제287조의 죄를 범한 자가 다음 각 호의 1에 해당하는 행위를 한 때에는 다음과 같이 가중처벌한다. 1. 약취 또는 유인한 미성년자의 부모 기타 그 미성년자의 안전을 염려하는 자의 우려를 이용하여 재물이나 재산상의 이익을 취득하거나 이를 요구한 때에는 무게 또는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2. 약취 또는 유인한 미성년자를 살해한 때에는 사형 또는 무기징역에 처한다. 3. 약취 또는 유인한 미성년자를 폭행, 상해, 감금 또는 유괴하거나 그 미성년자에게 가혹한 행위를 가한 때에는 무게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4. 제3호의 죄를 범하여 미성년자를 치사한 때에는 사형, 무게 또는 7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3제1항 또는 제2항의 죄를 범한 자를 방조하여 약취 또는 유인된 미성년자를 은닉 기타의 방법으로 귀가하지 못하게 한 자는 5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 사형법 제288조, 제289조 또는 제292조 제1항의 죄를 범한 자는 무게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개정 1990년 12월 31일 오상습으로 제4항의 죄를 범한 자는 그 죄에 정한 형의 2분의 1까지 가중한다. 개정 1989년 3월 25일 6제1항, 제2항, 제2항 제4호를 제외한다. 및 제4항에 규정된 죄의 미수범은 처벌한다.
개정 1989년 3월 25일 7제1항 내지 제6항의 죄를 범한 자를 은닉 또는 도피하게 한 자는 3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 신설 1989년 3월 25일 8제1항, 제2항 제1호, 제2호 또는 제4항의 죄를 범할 목적으로 예비 또는 음모한 자는 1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 신설 1989년 3월 25일 제5조의 3, 도주 차량 운전자의 가중처벌 1도로교통법 제2조에 규정된 자동차, 원동기 장치 자전거 또는 궤도차의 교통으로 인하여 형법 제268조의 죄를 범한 당해 차량의 운전자, 이하 사고 운전자라 한다. 가 피해자를 구호하는 등 도로교통법 제54조 제1항의 규정에 의한 조치를 취하지 아니하고 도주한 때에는 다음의 구분에 따라 가중처벌한다. 개정 1984년 8월 4일, 2002년 3월 25일, 2005년 5월 31일 1. 피해자를 치사하고 도주하거나 도주 후에 피해자가 사망한 때에는 무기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2. 피해자를 치상한 때에는 1년 이상의 유기징역 또는 500만 원 이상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2. 사고 운전자가 피해자를 사고 장소로부터 옮겨 유기하고 도주한 때에는 다음의 구분에 따라 가중처벌한다. 개정 1995년 8월 4일 1. 피해자를 치사하고 도주하거나 도주 후에 피해자가 사망한 때에는 사형, 무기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2. 피해자를 치상한 때에는 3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 제5조의 4, 상습강, 절도죄 등의 가중처벌, 일상습으로 형법 제329조 내지 제331조의 죄 또는 금이수죄를 범한 자는 무기 또는 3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2. 5인 이상이 공동하여 제1항의 죄를 범한 자는 무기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3상습으로 형법 제333조, 제334조, 제336조, 제340조 제1항의 죄 또는 금이수죄를 범한 자는 사형, 무기 또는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사형법 제363조의 죄를 범한 자는 무기 또는 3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5형법 제329조 내지 제331조와 제333조 내지 제336조, 제340조, 제362조의 죄 또는 금이수죄로 3회 이상 징역형을 받은 자로서 다시 이들 죄를 범하여 누범으로 처벌할 경우도 제1항 내지 제4항과 같다. 6 제1항 또는 제2항의 죄로 2회 이상 실형을 받아 그 집행을 종료하거나 면제받은 후 3년 이내에 다시 제1항 또는 제2항의 죄를 범한 때에는 그 죄에 정한 형의 단계의 2배까지 가중한다.
신설 2005년 8월 4일 제5조의 강도상해 등 재범자의 가중처벌, 형법 제337조, 제339조의 죄 또는 금이수죄로 형을 받아 그 집행을 종료하거나 면제를 받은 후 3년 내에 다시 이들 죄를 범한 자는 사형, 무기 또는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제5조의 6 삭제 1994년 1월 5일, 제5조의 7 삭제 1994년 1월 5일 제5조의 8, 단체 등의 조직, 타인의 재물을 절취할 목적으로 단체 또는 집단을 구성한 자는 다음의 구별에 의하여 처벌한다. 1. 수괴는 사형, 무기 또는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2. 간부는 무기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3. 가입한 자는 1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 제5조의 9 보복범죄의 가중처벌 등 1형법 제250조 제1항의 죄를 범한 자가 자기 또는 타인의 형사사건의 수사 또는 재판과 관련하여 고소, 고발 등 수사단서의 제공, 진술, 증언 또는 자료 제출에 대한 보복의 목적인 때에는 사형, 무기 또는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고소, 고발 등 수사단서의 제공, 진술, 증언 또는 자료 제출을 하지 못하게 하거나 고소, 고발을 취소하게 하거나 허위의 진술, 증언, 자료 제출을 하게 할 목적인 때에도 또한 같다. 이형법 제257조 제1항, 제260조 제1항, 제276조 제1항 또는 제283조 제1항의 죄를 범한 자가 제1항의 목적인 때에는 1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 3제2항의 죄중 형법 제257조 제1항, 제260조 제1항 또는 제276조 제1항의 죄를 범하여 사람을 치사한 때에는 무기 또는 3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사자기 또는 타인의 형사사건의 수사 또는 재판과 관련하여 필요한 사실을 알고 있는 자 또는 그 친족에게 정당한 사유 없이 면담을 강요하거나 위력을 보인 자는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제6조 관세법 위반 행위의 가중처벌 1관세법 제269조 제1항에 규정된 죄를 범한 자는 다음의 구분에 따라 가중처벌한다. 개정 2000년 12월 29일 1. 수출 또는 수입한 물품의 가액 이하 2조에서 물품가액이라 한다. 2 5천만 원 이상인 때에는 무기 또는 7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2. 물품가액이 1천만 원 이상 5천만 원 미만인 때에는 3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 이관세법 제269조 제2항에 규정된 죄를 범한 자는 다음의 구분에 따라 가중처벌한다. 개정 2000년 12월 29일 1. 수입한 물품 원가가 5억 원 이상인 때에는 무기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2.
수입한 물품 원가가 2억 원 이상 5억 원 미만인 때에는 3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 3관세법 제269조 제3항에 규정된 죄를 범한 자로서 수출 또는 반송한 물품 원가가 2억 원 이상인 때에는 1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 개정 2000년 12월 29일 사관세법 제270조 제1항 제1호 제4항 또는 동조 제5항에 규정된 죄를 범한 자는 다음의 구분에 따라 가중처벌한다. 개정 1999년 12월 28일, 2000년 12월 29일 1. 포탈, 감면, 면탈 또는 환급받은 세액이 1억 원 이상인 때에는 무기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2. 포탈, 감면, 면탈 또는 환급받은 세액이 2천만 원 이상 1억 원 미만인 때에는 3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 5관세법 제270조 제1항 제2호 또는 동조 제2항에 규정된 죄를 범한 자는 다음의 구분에 따라 가중처벌한다. 개정 1999년 12월 28일, 2000년 12월 29일 1. 수입한 물품 원가가 5억 원 이상인 때에는 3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 2. 수입한 물품 원가가 2억 원 이상 5억 원 미만인 때에는 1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 6제1항 내지 제5항의 경우에는 다음 각 호의 1에 상당하는 벌금을 병과한다. 1. 제1항의 경우에는 물품가액의 2배 이상 배 이하 2. 제2항의 경우에는 수입한 물품 원가의 2배 3. 제3항의 경우에는 수출 또는 반송한 물품 원가 4. 제4항의 경우에는 포탈, 감면, 면탈 또는 환급받은 세액의 2배 이상 배 이하 5. 제5항의 경우에는 수입한 물품 원가 7관세법 제171조에 규정된 죄를 범한 자는 제1항 내지 제6항의 예에 의한 그종범 또는 본죄에 준하여 처벌한다. 개정 2000년 12월 29일 8단체 또는 집단을 구성하거나 상습으로 관세법 제269조 내지 제271조 또는 제274조에 규정된 죄를 범한 자는 무기 또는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개정 2000년 12월 29일 제7조 관계공무원의 무기 사용, 관세법 위반 사범을 단속할 권한 있는 공무원은 해상에서 관세법 제269조 또는 제270조에 규정된 죄를 범한 자가 정지명령을 받고 도피하는 경우에 이를 제재하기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상당한 이유가 있는 때에는 총기를 사용할 수 있다. 개정 1968년 7월 15일, 1997년 8월 22일, 2000년 12월 29일 제8조 조세 포탈의 가중처벌 1조세범처벌법 제9조 제1항에 규정된 죄를 범한 자는 다음의 구분에 따라 가중처벌한다. 개정 1980년 12월 18일, 1990년 12월 31일 1.
포탈하거나 환급받은 세액 또는 징수하지 아니하거나 납부하지 아니한 세액, 이하 포탈세액 등이라 한다. 2년간 5억 원 이상인 때에는 무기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2. 포탈세액 등이 연간 2억 원 이상 5억 원 미만인 때에는 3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 이제 1항의 경우에는 그 포탈세액 등의 2배 이상 5배 이하에 상당하는 벌금을 병과한다. 개정 1990년 12월 31일 제9조 산림자원의 조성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행위의 가중처벌 개정 2005년 8월 4일 1. 산림자원의 조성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제73조 제1항, 제2항 및 제74조에 규정된 죄를 범한 자는 다음의 구분에 따라 가중처벌한다. 개정 1990년 12월 31일, 2005년 8월 4일 1. 임산물의 원산지가액이 1천만 원 이상이거나 산림훼손 면적이 5만 제곱미터 이상인 때에는 무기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2. 임산물의 원산지가액이 0만 원 이상 1천만 원 미만이거나 산림훼손 면적이 5천 제곱미터 이상 5만 제곱미터 미만인 때에는 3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 2. 산림자원의 조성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제71조, 제72조 제1항, 제2항, 제4항 및 제73조 제3항에 규정된 죄를 범한 자는 무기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개정 2005년 8월 4일 제조, 통화위조의 가중처벌, 형법 제207조에 규정된 죄를 범한 자는 사형, 무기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제11조 마약사범 등의 가중처벌, 1마약류관리에 관한 법률 제58조 제1항 제1호 내지 제4호, 제6호 및 제7호에 규정된 죄, 매매, 수수 및 교부에 관한 죄와 매매 목적, 매매알선 목적 또는 수수 목적의 소지, 소유에 관한 죄를 제외한다. 또는 금이수죄를 범한 자는 무기 또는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2. 마약류관리에 관한 법률 제59조 제1항 내지 제3항 및 제60조에 규정된 죄, 마약 및 향정신성 의약품에 관한 죄에 한한다. 를 범한 자는 다음 각 호의 구분에 따라 가중처벌한다. 1. 소지, 소유, 재배, 사용, 수출입, 제조 등을 행한 마약 및 향정신성 의약품의 가액이 5천만 원 이상인 때에는 무기 또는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2. 소지, 소유, 재배, 사용, 수출입, 제조 등을 행한 마약 및 향정신성 의약품의 가액이 500만 원 이상 5천만 원 미만인 때에는 무기 또는 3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제12조 외국인을 위한 탈법 행위, 외국인에 의한 취득이 금지 또는 제한된 재산권을 외국인을 위하여 외국인의 자금으로 취득한 자는 다음의 구분에 따라 처벌한다. 개정 1980년 12월 18일, 1990년 12월 31일 1. 재산권의 가액이 1억 원 이상인 때에는 무기 또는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2. 재산권의 가액이 1억 원 미만인 때에는 무기 또는 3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 제13조 몰수 제3조와 제12조의 경우에 범인이 취득한 당해 재산은 몰수하며 몰수할 수 없을 때에는 그 가액을 추징한다. 개정 1990년 12월 31일 제14조 무고죄 이 법에 규정된 죄에 대하여 형법 제156조에 규정된 죄를 범한 자는 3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 제15조 특수직무유기 범죄수사의 직무에 종사하는 공무원이 이 법에 규정된 죄를 범한 자를 인지하고 그 직무를 유기한 때에는 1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 제16조 소추에 관한 특례 제6조 및 제8조의 죄에 대한 공소에는 고소 또는 고발을 요하지 아니한다. 개정 1990년 12월 31일, 1997년 12월 13일 부칙 제1744호 1966년 2월 23일 1 시행일. 이 법은 공포 후 30일을 경과한 날로부터 시행한다. 2. 폐지법률 특정범죄처벌에 관한 임시특례법은 이를 폐지한다. 부칙 제2032호 1968년 7월 15일 이 법은 공포한 날로부터 시행한다. 다만 제6조 제6항 및 제11조 제2항의 규정은 공포 후 30일이 경과한 날로부터 시행한다. 부칙 제2550호 1973년 2월 24일 이 법은 공포 후 30일이 경과한 날로부터 시행한다. 부칙 제3280호 1980년 12월 18일 1 시행일 이 법은 공포한 날로부터 시행한다. 2. 경과조치. 이 법 시행 당시 제4조 소종의 정부관리기업체 간부직원으로서 제2조의 죄로 법원에 계속 중인 사건에 대하여는 이 법 시행 후에도 형법 제129조 내지 제132조의 적용에 있어 공무원으로 본다. 3. 동전. 이 법 시행 당시 제6조 및 제8조의 죄로 법원에 계속 중인 사건에 대하여는 이 법 시행 후에도 고발을 요하지 아니한다. 부칙 제3717호 1983년 12월 31일 이 법은 공포한 날로부터 시행한다. 부칙 도로교통법 제3744호 1984년 8월 4일 제1조 시행일 이 법은 공포 후 6월이 경과한 날로부터 시행한다. 단서 생략 제2조 및 제3조 생략 제4조 다른 법률의 개정 등 1생략 2 특정범죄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중 다음과 같이 개정한다. 제5조의 세제 1항 중 제45조를 제50조로 한다.
3 및 4 생략 부칙 제4090호 1989년 3월 25일 이 법은 공포한 날부터 시행한다. 부칙 산림법 제4206호 1990년 1월 13일 제1조 시행일 이 법은 공포 후 6월이 경과한 날부터 시행한다. 제2조 내지 제5조 생략 제6조 다른 법률의 개정 1 내지 4 생략 5 특정 범죄가중 처벌 등에 관한 법률 중 다음과 같이 개정한다. 제1조 중 산림법, 임산물 단속에 관한 법률 및 마약법을 산림법 및 마약법으로 한다. 6 내지 9 생략 부칙 제4291호 1990년 12월 31일 이 법은 공포한 날부터 시행한다. 부칙, 성폭력 범죄의 처벌 및 피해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 제4702호 1994년 1월 5일 제1조 시행일 이 법은 1994년 4월 1일부터 시행한다. 제2조 생략 제3조 다른 법률의 개정, 특정범죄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중 다음과 같이 개정한다. 제5조의 6 및 제5조의 7을 삭제한다. 부칙 제4760호 1994년 6월 28일 이 법은 공포한 날부터 시행한다. 부칙 제4962호 1995년 8월 4일 이 법은 공포한 날부터 시행한다. 부칙 제5056호 1995년 12월 29일 이 법은 공포한 날부터 시행한다. 부칙 제5341호 1997년 8월 22일 1 시행일 이 법은 공포한 날부터 시행한다. 2. 벌칙에 관한 경과조치. 이 법 시행 전의 행위에 대한 벌칙의 적용에 있어서는 종전의 규정에 의한다. 부칙, 정부 부처 명칭 등의 변경에 따른 건축법 등의 정비에 관한 법률 제5454호 1997년 12월 13일 이 법은 1998년 1월 1일부터 시행한다. 단서 생략 부칙 제6040호 1999년 12월 28일 이 법은 공포한 날부터 시행한다. 부칙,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제6146호 2000년 1월 12일 제1조 시행일 이 법은 2000년 7월 1일부터 시행한다. 제2조 내지 제7조 생략 제8조 다른 법률의 개정 1생략 2 특정 범죄가중 처벌 등에 관한 법률 중 다음과 같이 개정한다. 제1조 중 마약법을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로 한다. 제11조 제1항 중 마약법, 제60조에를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제58조 중 마약과 관련된으로 하고 동조 제2항 중 마약법 제61조, 제62조에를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제59조, 제60조 중 마약과 관련된으로 한다. 3 내지 7 생략, 제9조 생략 부칙, 관세법 제6305호 2000년 12월 29일 제1조 시행일 이 법은 2001년 1월 1일부터 시행한다.
제2조 내지 제6조 생략 제7조 다른 법률의 개정 1 내지 6 생략 7 특정범죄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중 다음과 같이 개정한다. 제6조 제1항 본문 중 관세법 제179조 제1항을 관세법 제269조 제1항으로 하고 동조 제2항 본문 중 관세법 제179조 제2항을 관세법 제269조 제2항으로 하며 동조 제3항 중 관세법 제179조 제3항을 관세법 제269조 제3항으로 하고 동조 제4항 본문 중 관세법 제180조 제1항 제1호 제4항 또는 동조 제5항을 관세법 제270조 제1항 제1호 제4항 또는 동조 제5항으로 하며 동조 제5항 본문 중 관세법 제180조 제1항 제3호 또는 동조 제2항을 관세법 제270조 제1항 제2호 또는 동조 제2항으로 하고 동조 제7항 중 관세법 제182조를 관세법 제271조로 하며 동조 제8항 중 관세법 제179조 내지 제182조 또는 제186조를 관세법 제269조 내지 제271조 또는 제274조로 한다. 제7조 중 관세법 제179조 또는 제180조를 관세법 제269조 또는 제270조로 한다. 8 내지 19 생략 제8조 생략 부칙 제6664호 2002년 3월 25일 이 법은 공포 후 2월이 경과한 날부터 시행한다. 부칙 제7226호 2004 16 이 법은 공포한 날부터 시행한다. 부칙 도로교통법 제7545호 2005년 5월 31일 제1조 시행일 이 법은 공포 후 1년이 경과한 날부터 시행한다. 제2조 내지 제7조 생략 제8조 다른 법률의 개정 1 내지 6 생략 7 특정범죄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중 다음과 같이 개정한다. 제5조의 세제 1항 중 제50조 제1항을 제54조 제1항으로 한다. 부칙 제7654호 2005년 8월 4일 이 법은 공포한 날부터 시행한다. 부칙 산림자원의 조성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제7678호 2005년 8월 4일 제1조 시행일 이 법은 공포 후 1년이 경과한 날부터 시행한다. 제2조 내지 제조 생략 제11조 다른 법률의 개정 1 내지 67 생략 68 특정범죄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일부를 다음과 같이 개정한다. 제1조 및 제9조의 제목 중 산림법을 각각 산림자원의 조성 및 관리에 관한 법률로 하고 제9조 제1항 각호의 부분 중 산림법 제116조, 제118조를 산림자원의 조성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제73조 제1항, 제2항 및 제74조로 하며 동조 제2항 중 산림법 제117조, 제119조를 산림자원의 조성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제71조, 제72조 제1항, 제2항, 제4항 및 제73조 제3항으로 한다.
69 내지 87 생략, 제12조 생략.